어? 저기 발전기 있나? 같이 합류하자 저기. 헤이, 오케이. 자기증명. 어? 이거 있다. 그 open-ended 있네. 이거 오라 보이는 거 8m 길어지거든요? 나이스. 오라 보이는 거 8m 길어지는 거임. 살인마가 굉장히 조용한 준구. <coughs> 확실히 자기증명 좋긴 하다. 제 어그로인가? 아닌 거 맞네, 맞네. 동선 보니까 어그로 맞나 보네. 뛰어다닌 거 보니까. 어? 아닌 거 같기도 하고. 아, 맞네, 맞네. 자, 가자. 얘랑 같이 대개발할게요. 클로드 어그로니까. 이거 잘하면 아카이브 한 번에 깨겠는데? 스킨이 진한 균열 판다고 한다고? 뭐 저거 옷 나올 때? 저거 이번에 신상 옷 나올 때 진한 균열 옷을 팔아요? 아니, 부담스러운 게 아니지. 오른쪽 하단에 자기증명 뜬 거 봐서는 절대로 부담스러울 수가 없지. <clears throat> 머리 박았네, 중구. 이거 자기증명으로 둘이 같이 발전기 돌리면 몇 초임? <laughs> 700명 간다, 쟤. 땜장이도 없고. 여기 방공호, 방공호 go, 방공호, 방공호 go? 방공호 go, 방공호 go, 방공호 go, go, go. 좀 뛰어봐. 응. 방공호 go. 어디가? 어디가? <laughs> 나 아카이브 깨야 돼. 왜 이래? 튕겼나? 응? 저 어떡하는 거야? 뭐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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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laughs> 튕겼네. No. <laughs> 안 돼. 내 아카이브. <laughs> 튕겼어, 튕겼어. 어우, 내 아카이브맨. 저기 발전기 혼자 돌리라고. 여기 있는 거 같이 그냥 혼자 돌리자, 그냥 이거. <clears throat> 근데 아직 1골도 못해가지고 살인마가. 발전기는 아마 저 큰 집 있는 거 마무리만 잘 치면 1발전기 남고.
아, 되게 오래 버텼다. 이거 제이크 안 챙겼으면 5발전기 어그로 했음. 안 챙기고 발전기 같이 돌려줬으면 5발전기 어그로인데 까비. 4발전기 어그로 했네. <clears throat> 키캠 하는 것 같은데요? 토 켜고 있는데 지금? 견제로 오는 거 안 오는 거야? 그냥 자기 혼자 캠핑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걸린 것 같은데? 걸렸나? 가자. <clears throat> 나 시계 없다. 누구한테 오냐? 매그? 무조건 클로드 따라가네? 눈이 돌아갈만해 근데. 발전기 조정. 오 쉣. 한방? 이거 손절각 좀 뜨는데? <laughs> 이거 준구에다가 한 방이면은 손절각 해야 되는데? 아무리 아오지가 아니더라도. Oh no. <clears throat> 좀 아카이브 저거요. 협력행동 3분 동안 하는 거. 180초. 아, 근데 이거 토템 찾아도 준구가 앞에서 키캠하고 있으면은 도저히 끊을 수가 없어가지고. 아, 죽어줬네. 나가자 이거. 근데 이거 죽어주는 타이밍이, 아, 씨. 오! 오! 호호호! 호호호! 오, 씨. 방금 주마등처럼 뭔가 스쳐 지나갔는데. 아, 80초 했네 그래도. 제이크랑 80초 했네 그래도. 다행이다. 나갈 수 있나요 근데? <clears throat> 문이 여기랑 저기구나. 스프 채워놨음. 걸린 거 같죠? 뭐야, 클로데 신음소리 나. 죽은 자 영혼이 있네 여기도.
이거 개구 못 찾으면 못 나갈 텐데 이거? 아니면 스프린트 다시 채운 다음에 저기 반대문 앞에서 어떻게든 존버를 타던가. 아, 불편해 진짜. 안 보여. 아, 문 앞에 지키네요 그냥. 반대문 안 딴다 <coughs> 가정하고. 개구 소리는 안 돼 왼쪽에? 잘못 돌아. 못 나갈 것 같아. <laughs> 문 앞에 지키면 답이 없어 이거. <laughs> 크리 죽어주긴 했는데 그 준구가 갈고리에서 좀 떨어져 있는 저기에서 죽어줘가지고 나로 죽을 뻔했어. 올킬 당할 뻔했어 이거.